영원한 국민 첫사랑 배우 수지 씨입니다. 수지 씨는 드라마 안나에서 거짓 인생을 사는 주인공 안나 역할을 맡아 10대부터 30대까지 다양한 얼굴을 완벽하게 소화했는데요. 새로운 연기에 도전하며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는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도 역시 수지가 수지하는 미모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왼쪽 한번 바라봐 주세요.
조명뿐만이 아니라 드레스 역시 수지 씨가 자체 발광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빛이 납니다. 올 하반기에는 드라마 이두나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작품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사랑스러운 매력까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눈빛이 매력적인 배우 김준한 씨입니다. 김준한 씨는 드라마 안나에서 안나의 남편 최지훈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치셨는데요. 실감나는 사투리 연기가 큰 화제였죠. 야욕과 욕망으로 가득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연기해내며 새로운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는 칭찬을 받으셨습니다. 오늘은 남우 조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는 다정남 안치홍으로, 또 안나에선 나쁜 남자 최지훈으로 도전을 멈추지 않는 배우시죠. 김준한 씨는 다음 달 영화 보호자를 통해서 또 많은 관객들을 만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워낙 여러 모습을 보여주시는 만큼 다음 영화에선 또 어떤 캐릭터를 선보여 주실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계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김준한 씨도 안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배우 정은채 씨입니다. 정은채 씨는 드라마 안나에서 갤러리 대표 이현주 역할을 맡아 천진난만함부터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서늘함을 오가며 폭넓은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악역인 듯 악역이 아닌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내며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빛나는 모습으로 레드카펫을 찾아주셨네요.
네.
네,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올 초에는 영화 어쩌면 우린 헤어졌는지 모른다로 인사드리기도 했었죠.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현장에서 기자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다양한 곳에 시선 보내주고 계십니다.
볼하트 요청도 들어오네요.
그렇죠. 오른쪽에 볼하트 하셨으면 또 가운데 왼쪽에도 보내주셔야 또 균형이 맞거든요.
공평하게 해주십니다.
네.
또. 네, 정은채 씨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아래 전자보드에 사인.